안녕하세요. 대소다육입니다. 오늘 또 저희 신상품이 입고가 돼서 영상 올려볼까 하는데요. 여러가지 또 신상품, 거의 오늘은 신상품과 재입고 상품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머니메이커 금 군생으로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군생입니다. 종자포트에서 크고 있고요. 종자포트가 이렇게 가득 차는 사이즈로 담겨 있어요. 겉입장은 핑크색이고 안에 입장은 노란 금이 들어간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은 1,000원씩이고요. 밥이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원종 복랑금입니다. 종자포트에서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이에요. 아직은 여리여리한 아이들이고요. 아이들 가격 1,000원씩입니다. 금이 잘 들어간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심겨져 있는 부용입니다. 부용 이렇게 외두 군생이고요. 작아도 잘 묵혀진 아이예요. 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물도 굉장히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아이들 가격 1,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겨있는 마룬힐입니다. 마룬힐 쌍두 이상 군생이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약간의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상태고요. 아이들 가격 1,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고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겨있는 적기성입니다. 네, 적기성 군생으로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또 이상 군생입니다. 군생이고요. 가격 1,000원씩입니다. 밥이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는 꽃도 예쁘게 피는 무스코이데움이라는 아이입니다. 세다움과의 식물이고요. 노지 월동이 되는 아이예요. 핑크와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아이들이고요. 아이들은 대부분 합식이기 때문에 심으실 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냥 가위로 잘라서 뿌려주시기만 하면 잘 자랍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1,000원씩이고요. 이 좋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는 종자포트에 담긴 미니 고사홍입니다. 종자포트에 전체 외두로 심겨져 있고요. 약간의 갈색으로 물이 들어있어요. 아이들이 완전하게 물이 들면 진한 갈색빛으로 물이 들고요. 아이 가격은 1,000원씩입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서 크고 있는 월미인입니다. 월미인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동글동글한 예쁜 얼굴을 하고 있어요. 화분에 이렇게 들어가는 사이즈로 쪼꼬미로 크고 있고요. 아이들 가격 1,000원씩입니다. 얼굴이 예쁜 아이들부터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당인입니다. 당인 이렇게 외두씩 심겨져 있고요. 종자포트에 쪼꼬미로 크고 있어요. 잎장 바깥쪽으로 빨갛게 물이 잘 들어있고요. 아이들 가격은 1,000원씩입니다. 밥이 좋은 아이부터 골라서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겨서 크고 있는 라울입니다. 라울 묵은 군생이고요. 목대가 이렇게 묵어 있어요. 물은 4두 이상 되는 아이들이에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있고요.
또 짱짱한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은 1,000원씩이고요. 수형 예쁘고 밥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종자 포트에서 크고 있는 루비 틴트입니다. 루비 틴트 이렇게 쌍두씩 심겨져 있고요. 빨갛게 너무 예쁘게 들어있어요. 또 이렇게 밑에서 자구가 나는 아이들도 있고요. 아이들 가격은 1,000원씩입니다. 살짝 묵혀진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종자 포트에 담겨있는 크롬하츠 젤리입니다. 크롬하츠 젤리 거의 다 외두고요. 쌍두짜리가 몇 개, 한 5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4, 5개. 아이들 이렇게 손톱이 있는 아이들이고요. 손톱이 빨갛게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작아도 굳혀진 아이들이고요. 아이들 가격은 1,000원씩입니다. 물이 잘 든 아이 위주로 골라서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종자 포트에 담겨있는 백단입니다. 백단 이렇게 꽃대가 달려있는 아이들이고요. 자구도 달려있어요. 아이들 이렇게 예쁜 꽃이 피고요. 왕백단입니다. 이 아이는 가격 1,000원씩이고요. 꽃대가 있는 아이들만 골라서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새로 입고된 아기네스 빈입니다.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있고요. 살짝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겉입장은 핑크색 빛이 돌고요. 속의 입장은 살구색입니다. 이 아이들 전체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이렇게 지금 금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핑크한 색으로 물이 잘 들어있어요. 쌍두짜리 하나 있고 나머지 전체 외두입니다. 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들 얼굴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새로 입고된 탑핑크입니다. 5.5cm 포트에 가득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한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들 전체 외두로 심겨져 있고요. 얼굴도 동글동글하고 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얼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라흐헤스트입니다. 살짝 목대가 있고요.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데요. 거의 가득 찬 사이즈로 크고 있어요. 핑크한 색으로 물도 예쁘게 들어있고요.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크고 로제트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클루이입니다. 화이트 엔젤이라는 이름도 있고요. 이 아이는 이름이 두 가지로 불리고 있어요. 5.5cm 포트에 꽉 찬 사이즈로 크고 있고요. 연한 핑크빛과 크림색으로 물이 들어있어요. 안쪽은 약간 블루 색깔도 나고 있고요. 장은 핑크핑크한 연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습니다. 작은 1cm가량의 목대가 있고요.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물 잘 들고 얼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해리슨입니다. 5.5cm 포트가 가득 차게 심겨진 아이고요.
오렌지색으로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들어있어요. 들도 전체 외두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붙여지고 다져진 아이들이고요. 얼굴 로제트 예쁜 아이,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는 5.5cm 포트에 넘치게 자라고 있는 스타마크입니다. 그 얼큰이 사이즈고요. 오렌지색으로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엽이 있어서 묵은둥이고요. 이 아이들도 전체 외두입니다. 늘 가격 2,000원씩이고요. 물 잘 들고 얼굴 로제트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재입고된 라피네입니다. 라피네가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 살짝 목대를 가진 아이예요. 아이들도 전체 외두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지난번에 온 아이들은 다 판매가 됐고요. 다시 입고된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얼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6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6cm 포트가 가득 차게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얼굴 사이즈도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핑크하게 물이 잘 들어있고요. 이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아이들 얼굴 사이즈 좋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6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바닐라비스 금입니다. 이렇게 외두에서 아가들이 나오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도 자구를 잘 다는 아이예요. 잘 묵혀져 있고요. 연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아이들이 많고요. 군생도 몇 개 있어요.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마이티티입니다. 이렇게 화분에 넘치는 아이가 있고요. 약간 들어가는 사이즈로 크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빨간 꼭지점을 찍는 그면서 크는 매력이 있고요. 귀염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전체 외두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좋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다크 누브라입니다. 이렇게 완전한 빨간색으로 물이 잘 들어있고요. 약간 사라보니 슈퍼클론 같은 비주얼을 하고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외두가 많고요. 쌍두짜리가 몇 개 있어요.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사이즈 좋고 로제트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미르백 금입니다. 완전한 오렌지색으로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고요. 아이들 전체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입니다. 5.5cm 포트에 이렇게 넉넉하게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스파이시입니다. 스파이시는 이렇게 빨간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고요. 오렌지색으로 물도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화분에 이렇게 들어가는 사이즈로 크고 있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물이 잘 들고 얼굴 로제트 짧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새로 입고된 아메치스입니다. 지난번보다는 사이즈도 좀 작아지고 얼굴 두수도 2두짜리까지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이 인기가 많아서 지금 세 번째 들어오고 있어요. 작아도 목대가, 묵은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동글동글한 입장이 너무 귀여운 아이들입니다. 잘 묵혀져 있고요. 잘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아마조네스도 몇 개 들어왔고요. 아마조네스를 원하시면 또 아마조네스로 보내드릴게요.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고 목대가 있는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 적심군생이고요. 안에 적심짜리가 있어요. 얼굴은 4두 이상 군생입니다. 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적심짜리가 안 보이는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화이트 미니마입니다. 4두 이상 군생이고요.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예요. 얼굴도 굉장히 환엽성이 강하고요. 짧은 입장으로 잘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고 수형 예쁘게 생긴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마룬힐입니다. 마룬힐 3두 이상 군생이고요. 보라색과 자주색이 섞인 색깔로 물이 들어있어요. 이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짧은 입장으로 잘 묵혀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아이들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보라수연입니다. 아이들도 재입고된 아이들이고요. 수연은 자주색인데요. 이 아이는 지금 보라색을 내고 있는 보라수연이에요. 이 아이들도 자구를 잘 다는 아이들이고요. 부터 군생까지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크리스피 뷰티입니다. 이번 이렇게 자구가 있는 아이들 위주로 데려왔는데요. 외두짜리도 좀 있고요. 꼬불꼬불한 입장이 매력이고요. 프릴이 잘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살짝 핑크톤을 내면서 물이 들고 있고요. 늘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몽블랑입니다. 동글동글한 입장으로 이 라인을 그리면서 크는 아이고요. 5.5cm 포트에 들어가는 사이즈로 크고 있어요. 쌍두 딱 한 개 있고 나머지 전체 외두입니다. 오렌지색으로 진하게 물들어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 가격 2,000원씩입니다. 좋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미나입니다. 적심 군생이고요. 3두 이상 군생입니다. 물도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는 상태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두수 많고 수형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서 쌍두 이상 군생으로 심겨져서 크고 있는 콜로라타입니다. 이렇게 뾰족한 손톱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핑크하게 물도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3두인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군생이고요. 이렇게 아래에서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오렌지색과 노란색이 섞인 색깔로 물이 들어있고요. 전체 거의 다 외두는 거의 없고요.
자구가 2개, 3개씩 달려있는 아이들이 대부분입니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사이즈 좋고 자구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카시오 적금입니다. 외두도 있고요. 3두짜리도 있고요. 3두인 아이도 있어요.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또 물도 잘 들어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피치 민트입니다. 오렌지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아이들이고요. 외두가 많고요. 쌍두짜리도 한 10개 정도 되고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5.5cm 포트에 들어가는 사이즈로 앙증맞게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얼굴 예쁘고 물 잘 든 아이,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 수미미티입니다. 꽃대가 너무 예쁘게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꽃망울을 터트리기 일보 직전의 아이들이에요. 수미미티 꽃은 한 2달 정도 가고요. 꽃도 굉장히 예쁜 아이들입니다. 아이들도 재입고된 아이들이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꽃대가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군생이고요. 얼굴이 이렇게 무수히 많은 아이가 있고요. 제일 작은 아이가 이렇게 4두 군생이에요. 5두, 6두 넘는 아이들이 대부분이고요. 물도 너무 예쁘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얼굴이 많은 아이들만 골라서 데려왔어요. 늘 가격 2,000원씩 판매하고요. 얼굴 두수 많고 수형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라우렌시스입니다. 라우렌시스도 제가 밥이 많은 아이만 골라서 데려왔고요. 대부분 화분에 꽉 찬 사이즈로 자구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군생으로 크고 있고요. 이렇게 삥도리로 너무너무 풍성한 아이들이에요. 핑크하게 물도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고요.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자구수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종자포트에서 크고 있는 니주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외두부터 3두까지 있는 아이들이고요. 투명한 얼굴을 하고 있는 예쁜 아이들입니다. 물도 지금 잘 들어있는 상태고 잘 굳혀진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종자포트에서 크고 있는 스틸 하트입니다. 아이들도 핑크색으로 진하게 물들어 있고요. 얼굴이 이렇게 화분에 넘치는 아이가 있고 약간 사이즈 작은 아이도 있어요. 2부터 3두까지 있는 아이들인데요. 대부분 다 외두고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사이즈 좋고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는 7.5cm 포트에 담긴 후레뉴입니다. 이렇게 7.5cm 포트에 가득 차게 심겨져 있고요. 3두 이상인 아이들만 데려왔어요. 3두인 아이도 있고 아래에서 자구가 나오는 아이도 있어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사이즈 좋은 아이, 수형이 잘 잡힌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제스타입니다. 다 전체 외두고요. 이렇게 목대를 가진 아이예요. 얼굴도 동글동글 예쁘고요. 거의 다 이렇게 동글동글한 수형으로 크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 동그랗고 로제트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7.5cm 포트에 심겨진 아르제 군생입니다. 이렇게 입장 바깥쪽으로 핑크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묵은둥이도 있고요. 아직 조금 덜 묵은 아이도 있어요. 3두 이상의 아이들만 데려왔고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긴 샤몽입니다. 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2두, 3두 군생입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고요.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동글동글한 수형이 매력있는 아이들이고요. 아이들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5.5cm 포트가 가득 차게 심겨져 있는 사랑입니다. 사랑. 이름이 사랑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예쁜 아이고요. 핑크한 색깔로 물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아이들 전체 외두로 심겨져 있고요. 화분에 꽉 찬 상태로 크고 있어요. 아이 가격은 2,000원이고요. 로제트 예쁘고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종자 포트에서 크고 있는 라비두스입니다. 이렇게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들이고요. 종자 포트가 가득 차게 심겨진 아이들입니다. 조금 작은 아이도 있고요. 쪼꼬미 사이즈예요. 이렇게 얼굴에 점을 찍으면서 손톱이 너무 예쁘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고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사이즈 좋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종자 포트에 담긴 미스 A입니다. 창종류 중에 하나고요. 이렇게 손톱이 너무너무 매력있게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아이들도 종자 포트에 가득 찬 상태로 크고 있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잘 든 아이들이고요. 전체 외두로 심겨져 있어요. 아이들 사이즈 좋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러블리 로즈입니다. 쌍두인 아이가 있고요. 또 사두도 있고 도 있고요. 이렇게 많은 아이도 있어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울트라 바이올렛입니다. 5.5cm 포트가 가득 담기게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색으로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쌍두짜리가 두 개 있고요. 나머지 전체 외두입니다. 늘 화분이 가득 찬 상태로 크고 있는 아이들이라 너무 예쁘고요. 사이즈도 좋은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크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아이스크림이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 묵은둥이입니다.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서 가득 차게 크고 있는 볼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4두 이상 군생이고요. 적심 군생입니다. 이렇게 물이 덜 든 아이가 있고요. 빨갛게 물이 잘 든 아이도 있어요. 서서히 물이 들어가는 중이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토스카넬리입니다. 이렇게 긴 손톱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하나만 쌍두고 나머지 전체 외두입니다. 묵은둥이고요. 이렇게 하엽이 있으면 묵은둥이에요. 이렇게 물도 잘 들어있는 상태예요. 늘 가격 2,000원씩이고요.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종자 포트에서 크고 있는 파랑멀로입니다. 삼두군생도 있고 쌍두도 있고 두도 있어요. 화분에 꽉 차게 크는 아이들이라 아주 쪼꼬미는 아니고요. 사이즈 좋고 잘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파랑새와 멀로의 교배종이고요. 묵혀져서 단단하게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고 수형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종자 포트에 담겨있는 라일락 퍼퓸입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거의 쌍두 이상의 아이들만 데려왔어요. 화분에 꽉 찬 아이가 있고요. 아직 살짝 덜 찬 아이도 있어요. 대부분 화분에 가득 찬 사이즈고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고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나나호크 미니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고요. 묵은둥이입니다. 3두 이상 군생이고요. 핑크핑크하게 물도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에요. 3cm가량의 목대를 가지고 있고요. 아이들 또 자구를 굉장히 잘 내는 아이들이고요. 아래에서 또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종자포트가 넘치게 심겨진 프라다입니다. 단단하게 묵혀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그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들어있어요. 아이들 대부분 다 외두고요. 쌍두짜리가 한 몇 개 있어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핑크핑크하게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가 넘치게 심겨진 성형입니다. 이렇게 화분에 넘치는 사이즈로 크고 있고요. 백분감이 굉장히 좋고 물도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전체 외두고요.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이제 좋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실루앙스입니다. 아이들도 물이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들어있어요. 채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흔히 꽉 찬 사이즈로 크고 있고요. 오렌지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중입니다. 아이들 로제트 예쁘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7.5cm 포트에 담긴 아도데스라는 아이예요. 아도데스 6두 이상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목대를 가진 아이입니다. 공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한 수형을 가져서 굉장히 매력있는 아이고요. 아이들 두 나무 정도 합식하면 굉장히 예쁩니다. 6두 이상만 발송해드리고요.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녹영입니다. 떨어지면서 크는 수형을 가진 아이고요. 색의 꽃도 피는 아이입니다. 아이들은 물을 좋아해서요. 잎이 갈색이 되거나 쭈글거리면 그때마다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밥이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머니메이커 군생입니다. 9cm 포트에 이렇게 소담하게 담겨있는 아이들이고요.
묵은둥이입니다. 이렇게 한몸 자연군생이고요. 예쁘게 물도 잘 들어있어요. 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7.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백도입니다. 7.5cm 포트가 넘치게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2두 이상 군생입니다. 이렇게 물이 들면 핑크핑크해지고요. 뽀얀 백분을 가진 예쁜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가격은 3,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고 수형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아마리나입니다. 1cm가량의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 두와 쌍두로 이루어진 아이들입니다. 3두인 아이가 2개 있고요. 대부분 2두가 많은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핑크핑크하게 물도 들어가고 있고요. 붙여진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 3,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퀸즈볼입니다. 퀸즈볼 3두 이상 군생이고요. 아이들도 얼굴이 많은 아이들만 제가 데려왔어요. 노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아이들도 화분에 가득가득 심겨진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가격은 4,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고 화분이 꽉 찬 아이, 이런 아이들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바닐라비스 금입니다. 바닐라비스 금 적심군생이고요. 진 목대를 가진 아이들이에요. 얼굴은 쌍두부터 있는 아이들이고요. 4두인 아이도 있고요. 대부분 3두 군생입니다. 아이들 가격 5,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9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에비뉴 군생입니다. 이렇게 5두 이상 군생이고요. 우리 이렇게 많은 아이도 있습니다. 화분에 꽉 찬 사이즈로 크고 있고요. 오렌지색으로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예요. 아이들 가격은 6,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고 로제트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다육이 사이즈 11cm 정도 되는 비경 젤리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얼굴이 굉장히 많은 아이들만 제가 데려왔고요. 제일 적은 아이가 5두 군생이고요. 거의 대부분 7두, 8두 이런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완전히 하게 물이 들면 짙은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요. 아이들 가격은 6,000원씩입니다. 물 두수 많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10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레몬 로즈 금입니다. 철화와 쌩얼이 섞여 있는 아이들만 데려왔고요. 묵은 목대를 가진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사이즈는 중품 사이즈 정도 되고요. 다육이 사이즈는 13cm가량 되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8,000원씩이고요. 사이즈 좋은 아이, 풍성한 아이, 수형이 예쁜 아이 이렇게 기준으로 발송해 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12cm 포트에서 크고 있는 핑크 마녀 군생입니다. 외목대로 자연 군생으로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무수히 많은 자구를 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사이즈는 중품 정도 사이즈고요. 이 아이가 얼굴은 제일 적게 달려서 8두 군생이고요. 이 아이들은 대부분 10두 이상 군생입니다. 이렇게 자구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이 아이들 가격은 15,000원씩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얼굴 제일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